It up, we gon' burn it down.
메켓단 여러분 메하 저세상 피규어 채널의 멜캣입니다. 자, 오늘 리뷰해볼 제품, 오늘 간단하게 리뷰해볼 제품은 반프레스토에서 최근에 발매를 한 드래곤볼 시리즈, 어, 추억의 애니메이션이죠. 글리터 앤 글리머러스 라인으로 발매가 된 런치와 런치 투 버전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인조인간 십팔 호에 이은 글리터 앤 글래머러스 드래곤볼 버전 피규어로 가성비가 넘치는 반프레스토에서 제작을 했으면서 박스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런치의 여러가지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박스 디자인으로 정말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샘플을 한번 구경을 실물로 구경을 해봤는데 정말 피규어 자체 조형도 퀄리티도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원래 런치라는 캐릭터의 별다른 매력을 못 느꼈는데 요번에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구매를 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한번 이제 이 박스를 개봉을 해가지고 언박싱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 각각 색감이나 어떤 매력이 달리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y heart rages around like an ocean in my head, because there are so many things that I left unsaid. I can almost feel you walking in the distance, but I know that it's not.
자, 지금 보고 계신 모습이 반프레스토에서 발매한 글리터 앤 글래머러스 시리즈 드래곤볼 런치 일 호와 이 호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 캐릭터는 굉장히 독특한 캐릭터인 게 이 캐릭터가 오리지널 캐릭터이면서 얘가 재채기를 하면은 얘로 변하는 상당히 특색 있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어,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둘 다 동일 인물인데 색감만 조금 다르게 해가지고 다른 캐릭터로 이렇게 내보낸, 어, 제품이 되겠고요. 저는 사실 드래곤볼을 보면서 이 친구도 뭐 나메크 성인처럼 좀 외계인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가져봤습니다. 재채기 한 번으로 인격도 변하면서 머리 색깔도 변하면서 총질을 하다니, 야, 이런 매력적인 여성상이 세상에 또 있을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일단 오리지널 런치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굉장히 파랑파랑한 헤어스타일의 앞머리를 오 대 오로 정확히 <laughs> 반으로 갈랐는데 시선은 이쪽으로 쏠려가지고 별로 오 대 오 가르마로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순수한 표정에 총기를 이렇게 들은 모습 언밸런스 하면서도 잘 어울리고 있으면서 가슴이 굉장히 무천도사가 좋아할 만큼 풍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머리끈의 리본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파스텔적인 느낌이 나는 도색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머리카락의 뒷면을 보시면은 굉장히 세세하게 머리카락의 디테일 이렇게 말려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약간 도색이 좀 많이 진하게 좀 덕지덕지 붙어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기존 반프레스토 경품 피규어에 비하면은 이 정도 머리카락의 어떤 질감이라든가 조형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복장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에이프런에, 어, 파란색 복장에 에이프런을 입고 있는데 손 부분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내부에는 손이 구현이 되어 있지 않고 그냥 핀으로 꼽는 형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구성품은 전체적으로 상체, 하체, 그리고 밑에 발판 베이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피규어의 얼굴 조형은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각도빨은 받지 않는 것 같은데 문제는 이렇게 돌렸을 시에 얼굴에 그림자가 너무 드리워져 가지고 약간 얀데레 같은 무서운 느낌도 좀 들고 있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이 각도가 가장 순수해서 보기 좋아 보이네요. 자, 다음은 넘버 투 버전인 양아치 버전의 런치가 되겠습니다. 어, 굉장히 머리카락의 색상이 노란색으로 물들여졌으면서 눈의 색상도 약간 녹색이 들고 있고요. 눈의 데칼의 표현이 바뀐 것만으로도 이렇게 인상이 바뀌었다는 걸 보면은 사실상 얼굴 조형 외에 모든 것은 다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리본이나 뭐 총기 그리고 복장 모습 전부 다 전부 동일한 모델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얼굴 표정의 이런 데칼이나 모형만 조금 바뀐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머리카락 뒤쪽은 이런 식으로 말려져 있으면서 굉장히 밝은 색감의, 어, 옐로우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쪽 팔을 이렇게 집어넣어 놨는데 파란색 런치와 함께 비교를 해보면은 뭔가 굉장히 느낌이 다릅니다. 약간 한쪽 팔을 넣었음에도 별로 건방져 보이지 않은데 한쪽 팔을 넣었는데 되게 건방져 보입니다.
So many things that I left unsaid.
자, 피규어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얼굴의 데칼 조형과 헤어 색상의 이런 색상의 차이, 이런 것만 빼면은 조형 자체가 다 동일합니다. 이렇게 가슴 크기조차도 굉장히 동일하고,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롤로 말아 올린 헤어스타일 조형조차 굉장히 동일하고 뭐 총기조차 이렇게 뭐 동일한 모델을 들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런 똥망 쓰레기 기관단총을 들고 있으면은 배그에서는 삼 초도 못 버티고 그냥 죽어버리죠. 제가 몇 번 해봐서 잘 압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인상이 굉장히 달라요. 어, 글리터 앤 글래머러스 시리즈 라인이 동일한 캐릭터를 좀 다른 색상을 입혀가지고 색깔 놀이를 하기로 좀 유명한 제품인데, 인조인간 십팔 호를 보면은 자켓의 색깔이 청색과 하얀색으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 모델도 머리카락의 색감뿐만 아니라 이렇게 웨이트리스 메이드 복장의 어떤 색감의 변화도 좀 줬으면은 더 좋은 모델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런 식으로 해서 정말 간단하게 반프레스토사에서 발매한 글리터 앤 글래머러스 시리즈 드래곤볼에 등장하는 런치 피규어 두 종을 한번 리뷰해 봤습니다. 어, 사실 드래곤볼 피규어를 많이 구매하지 않는 저로서는 좀 의외의 구매였는데요. 모델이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좀 뽐뿌가 지리게 와서 바로 그냥 flex 해버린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모델링도 굉장히 잘 뽑혔고 색감이나 조형에 아무런 불만이 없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매하시기를 권장해 드리겠고요. 만약 본인이 미소녀 피규어를 모으시거나 아니면 드래곤볼 피규어를 모으시는 분들이라면 강추드리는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더 예쁘고 좋은 피규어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